자, 저희 집 안에 있는 어, 화초를 이렇게 보관해 놓은 곳입니다. 이렇게 자전거 타지 못하는 자전거에 이렇게 거, 걸어 놓은 화초. 꽃이 좀 피면 좋은데 야이가 꽃을 안 피우네요. 온 지 오래됐는데 집에. 이거는 이렇게 여기다가 톡 담아 가지고. 이 아이는 진짜 생명이 질겨요. 옆으로도 잘 퍼지고 쑥쑥쑥쑥 내려와 가지고 이쪽에도 옮겨 놓고 쑥쑥쑥쑥 막 바닥으로 막 내려와서. 산세베리아, 산세베리아 꽃도 한번 보고 싶은데 안 피네요. 피기를 기도해 주세요. 자, 이 아이가 지금 한 십 년 정도 된 화초인데 처음으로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. 그리고 옆으로 오면서 여기도 몽우리가 맺히고, 어, 이 아이도, 이 아이는 작년에 핀 걸 사갖고 왔는데 올해 이렇게 처음으로 피웠습니다. 그냥 자잘자잘하니 그냥 이천 원짜리 작은 거 하나 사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이렇게 오랫동안 조금씩 조금씩 자라면서 잘 커주네요. 이 아이는 피었다가 이제 졌어요. 행 잘라줘야 되는데. 자, 이 아이도 여기에 이렇게 이제 꽃이 필 예정입니다.